자, 십팔 번에 집합 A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우리 요거 비슷한 거 문제를 한번 풀어본 것 같지? 자, 일은 자, A의 원소이다. 이랬다 가, 그지? A가 A의 원소이면 A 더하기 일 분의 일도 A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칠 때 요거 요런 문제 나왔잖아. 빼기 나왔었지, 그지? 뭐 A가 A면은 칠 빼기 X도 A다. 그래, 원소 개수가 한 개짜리 있느냐? 이렇게 물었잖아. 전체 부분점 몇 개냐? 이렇게 물었었잖아. 그지? 자, 그거 좀 비슷한 문제인데 첫 번째 기역. 삼분의 이는 A냐? 일부터 출발해봐야지. 하면 일 여봐. 자, 일부터 한번 여봐. 일 들어가면 자, A면 일이 A면 일 들어가면 어디다 넣어? 이분의 일이 A야. 그죠? 그럼 이분의 일이잖아. 또 이분의 일 또 해야지. 이분의 일이니까. 다시 이것도 이분의 일 여봐. 또 이분의 일이 A면 다시 이분의 일 해주면은 이거다. 그지? 자, 이거니까 이거는 여기다 통분하면은 여기다 이 곱하고 여기다 이 곱하면은 삼분의 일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우리 유리식을 우리 유리식까지 배웠어요. 유리식까지. 자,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거. 여기도 곱하기 하고 똑같이 여기도 곱하기. 그지? 그래서 삼분의 이. 또 삼분의 이도 되면은 또 여기 해주면 얼마고? 또 삼분의 이 곱, 또 삼 곱하면 되지. 그죠? 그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다, 이 말이야. 한 번 더 해볼까? 자, 그러면 삼분의 이가 또 A라면은 삼분의 이 하면 삼분의 이 해주면은 삼을 곱해 삼, 삼 곱하면 얼마고? 오분의 삼이다. 이래 가는 거야. 이렇게. 자, 일, 이분의 일, 삼분의 이, 오분의 삼. 이거지, 이런 거지, 그지? 이거 두 개 더한 게 이거고, 이게 이래 가는 구조야. 그지? 이거 두 개 더한 게 여기하고, 이게 이래, 이래 가는 구조야. 그러면 안 해봐도 뒤에 뭐겠나? 이래 더하고, 이게 올라가고, 이거야. 그러면 더하고, 올라가고, 이런 구조, 그지? 그래서 기역은, 어, 맞습니다. 맞다, 그지? 니은은? 자, 니은 n분의 n이 A다. 니은도 이어보면 돼, 그지? 자, 니은도 n분의 n이니까 n분의 n이,
방금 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방금 그 분자 분모 분자 더하고.
그래. 그 말이지. 여기도 해주면 돼요. 뭐, n분의 n 더하기 일. 그게 맨 이거니까 m 더하기 n분의 일 나오지, 그지? 하면 이게 N분의 뭐 M이냐? 맞지, 그지? 두 개 더하고 M 이런 구조다. 맞다, 이게 니은이. 그지? 해보면 여기다 양변에다 n 곱해주면 나오지, 그지? n 곱해주면은 n 더하기 m 여기 곱하면은 이런 구조다. 그지? 그래, 기역, 니은, 디귿 모의고사 풀려면 연결되어 있더라. 항상 연결, 연결. 평가원에 치는 거는 디귿. 자, N A 교 Z는 최소값은 일이냐 물었어. 최소 한 개가 나오느냐. Z는 정수야. 자, Z는 정수고, 정수야. 정수, 정수가 우리 뭔지 알잖아. 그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일, 영, 일, 이, 삼, 사. 이래가 뭐 이러는 거야. A는? A는 뭐고? A는 일단 일부터 출발해. 일부터. 일은 A라 그랬으니까, 그지? 나머지는 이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 알 수 없지. 그러니까 최소값 일 맞아. 왜? 일 한 개 있잖아. 일 한 개. 일은 무조건 있으니까 최소라 말이야. 만약에 A가 이 있다면은 이도 되지. 근데 일이 있는데, 일이 있는데 뒤로 가는 거는 정수가 안 나와. 왜냐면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최소는 일 맞아요. 뭐 이도 있고 삼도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모르니까 최소값은 맞다. 오케이.
마이너스는요?
마이너스는 지금 있는지 없는지 뭐 알 수가 없지. 왜? A가 일이라 그랬으니까. 그래서 최소를 물은 거야. A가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만약에 A가 출발이 뭐 마이너스 일 이런 거라 그러면은 아, 여기 들어가면 되잖아. 마이, 마이너스는 안 되네. 마이너스는 정의가 안 돼. 분모가 영이 되거든. 그죠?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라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이라 그러면은 아, 마이너스 일 되지, 그지? 이때는 두 개 나오네. 맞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두 개 나온다. 마이너스 두 개. 두 개 나오고. 마이너스 일은 또 안 돼. 일은 못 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말이야. 그래서 최소는 한 개입니다. 자, 오케이.
Z는 네, 뭐, 다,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음. Z는 정수잖아. 우리가 A가 될 수 있는 건 이거다 말이야. A는. A라는 집합은 일은 무조건 되는 거야.
네.
근데 지금 이 조건에서는 다른 정수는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가 알 수는 없어. 그지? 일은 있고, 이거 말이야. 일은 있고, 하여튼 쭉 나온단 말이야. 교 Z는 뭐고? 이런 거잖아. 오다가 이거는 Z잖아. 그지? 정수. 그래. 이거, 이거 교집합이야. 최소는 얼마냐, 이거. 최소는. 얘는 만들 수 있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 최소는 일이다. 최소는. 얘는 이거 Z. 최소밖에 못 물는다. 최대는 못 물을 수가 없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자, 이십일 번에 어, A가 일, 이, 삼, 사고. 자, 자, 이거 내가 이거 중요하다 하는 문제잖아, 이거. 이거 시험에 나온다, 이거. 단골 출제다, 이거는. 삼, 사, 오, 육. 그지? 자, X는 A 교 X가 X라는 우리 이제 먼저 알잖아. A 교 X, X라면 X가 작다는 말이니까 X는 A에 포함된다. 이 말이다, 그죠? 요거고. 그럼 뒤에 거 A 빼기 합. 요게 합집합했는 게 X야. 아, 그러면 X는 A 빼기 B를 포함한다. 그죠? 그 말이잖아. 그럼 X 범위를 찾아보자. 아, X는 A에는 포함되고 A 빼기 B는 포함한다. 이 말이야. 요게 X야. 그지? 요 범위를 딱 찾아놔야지. 항상. 요 문제 풀 때는. 그리고 요거 찾아봐. A 빼기 B. 자, A 빼기 B 하면은 얼마가 됩니까? A에서 B 빼면은 삼, 사 빠지니까 일, 이가 돼. 일, 이. 여기 일, 이가 되고 일, 이는 X. 자, A는 일, 이, 삼, 사. 이거잖아. 자, 강현 될 수 있는 거 말 한번 해보시오. 될 수 있는 거.
일, 이,
그걸 일이 가는 거잖아. 일, 이, 그지? 일, 이. 되지? 또. 또 얘기해보시오.
일, 이, 삼,
그리고 일, 이, 삼. 또 일, 이, 사.
일, 이, 사.
또 일, 이, 삼, 사. 그지? 그래서 할기 갈 때 그랬다. 삼, 사로 만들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같다 그랬지. 여기 만약 오가 있으면은 우리 지금 부분집합의 개수를 말하는 거였어. 여기 오가 있으면은 여덟 개. 두 개 있으니까 네 개. 오케이? 일, 이는 안 돼. 얘는 부분집합의 개수에 영향을 못 미치지. 왜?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얘는. 반드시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얘는 상관없단 말이야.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얘를 가지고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한단 말이야. 자, 상주에 다 고치면은 전체 집합 U가 백 이하의 자연수고, 자, 백 이하의 자연수야. 어, 이런, 이 문제도 했는데 왜? 자, 일부터 백까지 자연수고, A는 육의 배수고, B는 구의 배수고, 자, 더 모르면 써야지.
이건, 이건 뭐고? A 교 B의 여집합이야. 그러면 A 교 B가 몇 개인지 말만 되잖아. 몇 개에서 빼면 되잖아. 육의 배수이면서 구의 배수는 몇의 배수고? 육의 배수이면서 구의 배수인 거.
십팔.
십팔의 배수 몇 개가 나옵니까? 몇 개겠나? 십팔의 배수.
다섯 개.
그래, 다 했네. 그러면 이게 다 다섯 개잖아. 십팔의 배수의 개수는 다섯 개. 그러면 구십오가 답이지 뭐. 오케이, 여집합이니까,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A가 영 또는 일인 A가 일, 이, 삼, 사, 오, 영의 개수 홀수인 개수를 구하시오. 홀수인 개수 몇 개 있겠노? 홀수, 홀수. 홀수라고 다 구해보라 이 말이야. 영이 홀수인 거. 한 개 아니면 세 개잖아. 홀수니까, 그지?
문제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문제를 이해해 이거잖아.
문제 무슨 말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문제.
이 말이잖아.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이래 있단 말이야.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그지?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요게 있는데, 요 네 개의 이런 순서상으로 정해져 있단 말이야, 이게. 이렇게. 요 중에서, 어, 홀수 되는 거 구해보란 말이야. 홀수. 홀수. 그러면 한 개인 경우 안 구해봐. 한 개인 거. 한 개인 경우는 어떤 개인겠노? 얘가 영일 수 있잖아. 영. 얘는 일일 수 있고, 일일 수 있고, 일일 수 있고. 이런 경우 있다. 이렇게. 오케이? 뭐 얘가 영일 수 있잖아. 에이 투가, 에이 투가 영일 수도 있잖아.
다시 처음부터.
홀수의 개수야. 뭘 처음부터 이거, 이거 보면 되는데. <laughs> 홀수의 개수니까 이게 순서상이잖아. 얘가 영인 거하고 얘가 영인 거하고 틀려. 오케이? 우리가 순서상에서 배웠던 거는 우리가 그 뭐고 함수에서 좌표 평면에서 순서상 배웠잖아. 삼이하고 이, 삼하고 틀리잖아, 순서상은. 그지? X좌표, Y좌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거는 삼이지만은 이, 삼은 이거 알잖아, 뭐. 이게 이, 삼이잖아. 이게 틀린 거야. 그래서 이것도 여기가 영, 일이나 일, 영은 틀린 거야. 그래서 구해보라는 거. 홀수의 개수를 물었으니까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많아봤자 홀수의 한 개 아니면은 홀수의 개수는 세 개다 말이야. 그죠? 오케이? 한 개라는 말은 뭐고? 영이 한 개. 세 개라는 말은 영이 세 개. 영이 한 개인 경우는 자, 영이 한 개인 건 어떤 경우다? 얘가 영인 경우. 영, 일, 일, 일. 이 경우에 이 경우. 그럼 얘가 영인 경우. 이 말이야. 일, 영, 일, 일. 얘가 영인 경우. 영, 이 말이야. 그래서, 그래서 이게 홀수 개수가 여기서 보면은 영이 한 개 있잖아. 홀수잖아, 홀수. 그 말이야, 이렇게. 그럼 영이 또 세 개일 수도 있잖아. 세 개인 경우는 몇 개 나오겠나, 이것도. 여기도 세 개 나오겠지. 일이 한 개 있는 경우 똑같은 거잖아.
네 개 아니에요.
어? 어, 네 개 그래. 그지? 일이 한 개 있는 경우 똑같으니까. 만져봐도 되겠지? 일, 공, 공. 이렇게. 공, 일, 공, 공. 공, 공, 일, 공. 공, 공, 공. 일. 이렇게. 여덟 개 나온다, 여덟 개. 답이 여덟 개 나온다. 오케이. 짝수인 경우 그래서 몇 가지겠노?
여덟 개.
어?
여덟.
짝수인 거. 짝수인 건 여덟 개가? 아무 생각 없이 그래 대답하면 되겠습니까? 홀수가 여덟 개라고 짝수도 여덟 개라 하면 안 되지. 짝수는 뭐고? 짝수는 영도, 영을 짝수로 보면 영인 경우, 그제?
영이 왜 짝수예요?
어? 영이 짝수로 보잖아. 영이 짝수로 보지 말까?
네.
<laughs> 짝수로. 그럼 몇 개 있어? 두 개인 경우. 또 몇 개? 네 개인 경우, 그제? 맞지?
예.
두 개인 경우는 몇 가지고? 쉬운 거보다 네 개인 경우는 몇 가지고? 영이 네 개인 거는 한 가지지?
한 개.
영이 두 개인 거는 몇 가지고? 왜 어렵나? 몇 가지 나오겠나? 한번 헤아려봐라.
네 개.
네 개 알지. 이거 우리 몇 번 했잖아, 봐라. 순서대로 헤아려야 된다고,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맞지? 네 가지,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개잖아. 오케이? 여섯 가지야. 그러면 이거 일곱 개잖아. 그럼 영을 채야지. 그럼 몇 가지 나와요? 한 가지, 그죠? 그래, 여덟 가지, 여덟 가지. 똑같네. 오케이? 그래, 짝수가, 짝수는 영을 짝수로 보는, 봐, 저기.
저거는 영을 짝수로 본다는 건 몇 학년 때 배워요?
아니 없으면 영을 짝수로 보고. 십이 짝수잖아.
예.
이십도 짝수고, 그지?
예.
그 영을 짝수로 보라 이런 조건을 줘. 시험 칠 때. 영은 짝수로, 짝수로 만약 영에 영을 카운트 해야 될 경우에는. 근데 아무 말이 없다. 시험 나왔는데. 그럼 짝수로 하고 해야 돼. 만약에 아무 말이 없으면.
그럼 언제 배워요, 그걸? 언제 배웠어요?
초등학교 때 배웠지.
안 배웠는데요, 저.
몰라, 이씨. 안 배우면 이사지, 이거.